4점 넣었어, 4점.
그니까. 뭐 수비야 그렇다 치고. 근데 이분들이 센 것도 없잖아 있어. <laughs> 힘이 세. Good shot. 홍집이 밑.
야, 수비부터 하자, 수비부터.
잘 따라갔다, 잘 따라갔다. 깔끔하구만. 슈터치가 깔끔하구만. 방금 올라가니 더 앞섰네. 조금 다. 집중, 집중!
겹쳐, 겹쳐.
안 된다. 어떻게 해야 돼? 빨리, 빨리. 방안을 찾아.
달려야 돼. 미션은 두 가지만 해주면 돼요. 첫 번째는 아까 얘네가 맨투니까 반대쪽에서 안에 한번 넣었을 때 서로 걸어줘서 스크린을 보내. 그게 잘 안 되잖아요.
네.
그러면 스크린 페이크 스크린을 하는 척하면서 한번 들어가면 돼.
스크린, 스크린.
내가 만약에 공을 잡고 있어. 내가 딴 데가 스크린 잡는 척 하다가 그냥 확 들어가. 다음에 한번. 그거 은근히 잘 통해.
아.
근데 이걸로 한 번만 더 해보자.
공격할 때 정중 좀 해야겠다.
밀어.
Good shot, good shot.
자, 돌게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좋아, 좋아. 범어가 좋아. 불러, 불러. 겹친다, 겹친다.
아, 승효타 박정민. 아이.
전술 이해 능력의 부재였다. 원인을 찾았어.
서로 안 맞아.
아직 그 전술에 대한 이해도가 없다.
지금 계속 보는데 다 다섯 명이 다 괜찮아서.
이럴 땐 그냥
이러면은 다 나중에 다 할 게 없어. 진짜. 그리고 여기 공격이 끝나지 않는 이상 나머지 사람들이 움직이라고 하는데 주냐고.
거기서 죽어 있으니까 나머지 움직여도 안 된다는.
달려!
같이 멈춰놓은 거야. 같이. 슬로우 슬로우. 수영 쪽으로 하자. 확실히 잘 잡아.
파울 조심, 파울 조심.
그렇지. 빨리 해야 돼.
죽겠는데?
아유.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.
4, 3, 2, 1.
마지막.